이 손보호 필러는 정말 대단해요. 우리 엄마도 쓰고는 제가 잘 샀다고 칭찬하셨답니다. 높이 조절된 손보호 디자인으로 사용하기에 안심이 되고 매우 부드러워서 전혀 힘이 들지 않아요. 마지막까지 사용해도 낭비가 없고 채썰기나 얇게 썰기 모두 특별히 편리합니다.
독일 사람들이 똑똑하다고들 하죠. 그들의 손보호 필러를 보세요. 그리고 우리 제품을 보시면 질이 나쁘고 손을 다치기 쉽죠. 전체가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판넬로 되어 있어서 감자를 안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바로 채썰기를 시작할 수 있어요. 썰기가 빠르고 부드러우며 주요하게 손을 다치지 않아요. 마지막 한 조각까지 썰어도 낭비가 없어요. 보세요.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게다가 얇게 썰기나 채썰기 모두 매우 부드럽습니다. 마늘도 안에 넣을 수 있어서 효율이 바로 두 배가 됩니다. 셰프보다도 더 잘 썰어요. 일상적인 요리 준비에 이걸 사용하면 너무 편해요.
이 필러가 마늘 조각도 썰 수 있다고 들었어요. 오늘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보기에도 질감이 있어 보이네요. 전체 패널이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고 다른 칼날들은 뒤에 수납되어 있어서 잃어버릴 염려도 없고 더러워질 염려도 없어요. 한번 썰어볼게요. 감자 썰기에 아주 좋아요. 당근 채 썰기도 해볼게요. 이것도 매우 부드럽고 아주 가늘게 썰어지네요. 두께도 매우 균일해요. 손보호 장치를 사용하니 안정감이 들고 마지막까지 썰어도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최종 도전! 마늘 조각 썰기. 안에 넣고 몇 번 썰어보니 정말 성공했어요. 마늘 조각도 매우 균일하게 썰렸네요. 앞쪽 이 부분은 실리콘 소재라서 썰 때 미끄러지지 않아요. 다 쓰고 나서는 수도꼭지로 이렇게 씻기만 하면 돼요. 세척이 매우 쉽습니다.
이 손보호 필러는 정말 대단해요. 감자를 넣고 썰어도 손을 다칠 염려도 없고 채소도 낭비되지 않아요. 마지막 한 조각도 이렇게 얇아요. 게다가 얇게 썰기나 채썰기 모두 매우 부드럽습니다. 마늘도 넣을 수 있어서 효율이 바로 두 배가 됩니다. 셰프보다도 더 잘 썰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명절 요리 준비에 이걸 사용하면 너무 편해요.